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망 찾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망. 이게 어떤 분들은 이제 공치고 망했다라고 해서 완전히 뭐 그 글자 기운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 글자의 힘이 많이 약해지는, 어, 어느 정도 약해지는 그런 현상을 보입니다. 대개 공망을 찾을 때 운지법을 이용을 하시죠. 운지법. 운지법이란 건 이제 손가락의 정확한 위치를 잡아서 손가락을 돌려서 공망을 알아보는 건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릴 때도 있고, 왜냐면 한번 해보고 그거 확인한다고 또 한번 돌려보고, 어, 그러다 보면은 속도감이 좀 떨어져요. 속도감이 떨어지고 통변을 하다가도 어, 맥이 끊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뭐 정확하게 하는 게 좋기야 좋지만, 그래도 사주를 딱 봤을 때 모든 정보가 한눈에 머릿속으로 싹 들어와야 돼요. 자, 공망은 음, 이제 갑자순에는 어떤 공망이 있고 갑술순에는 어떤 공망이 있고, 그래서 이걸 이제 순중 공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면 신, 어, 임, 계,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있으면 다 짝이 맞는데 맨 끝에 두 자가 짝이 안 맞는구나. 이게 공망이죠, 그죠? 이게 공망이에요. 이것만 봐도 일정한 규칙을 우리가 알아낼 수는 있어요. 여기도 이쪽에서 보면 뭐 이게 쭉 돌아오면 여기가 술, 해, 자축, 인묘, 진사오미, 술, 해, 이런 식으로 계속 돌죠. 자, 이 공망은 목일간의 기준으로 보면 자기가 갖고 있는 지지의 앞글자가 되죠. 그죠? 그리고 수일간의 기준으로 보면 자기의 지지의 뒷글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규칙을 알아내면 돼요. 공망은 특히 아, 이렇게 다 짝으로 이루어져 있죠. 한 쌍으로. 그래서 자축 공망이 있고, 그리고 인묘 공망, 진사, 오미, 신유, 그리고 술, 해, 이렇게 다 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규칙을 어, 일단 알고 몇 번 연습을 해보면 이건 금방 알아요. 자, 첫 번째, 목일간일 경우 지지의 앞글자가 공망이다. 이건 이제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짝으로. 얘네가 같은 짝이에요. 목일간은 지지의 앞글자가 공망이다. 두 번째, 쉽게 할 수 있는 게 또 수일간이니까. 수일간은 지지의 뒷글자가 공망이다. 세 번째, 토일간. 토일간은 지지의 충 하는 글자가 공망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화일간도 해야 되죠. 화일간은 지지 삼합의, 화하고 금일간은 삼합을 알면 적용이 가능해요. 지지 삼합의 앞글자. 지지 삼합의 곧, 곧 지지의 바로 앞. 그리고 금일간. 지지 삼합의 뒷글자가 공망이다. 요건 이제 다 그 삼합 기준입니다. 밑에는. 자, 요것만 알면 어, 공망은 뭐 그냥 쉽게 알겠네요. 자, 이건 연습을 일단 좀 해볼까요? 일단 목일간을 몇 개 볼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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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이렇게 보고, 뭐 갑오, 또 뭐 있죠? 갑인 또 볼까요? 갑인, 을해, 그리고 을축 볼까요? 을축. 목일간은 지지의 앞글자 한 짝, 이렇게 짝으로 이루는데 이 한 짝이 공망이다. 그럼 갑오일주는 사, 오, 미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사가 오의 앞글자니까 진사가 공망입니다. 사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진사 공망이다. 갑이는 해, 자, 축, 인이니까 앞글자는 축이네요. 그죠? 축, 자축 공망이구나. 을해도 마찬가지죠. 신, 유, 술, 해. 술은 해하고 한 짝이니까, 술은 해하고 한 짝이니까 신, 유, 그 앞에 글자 유, 신, 신유가 공망이죠. 축은 해, 자, 축. 자축이 한 짝, 한 짝이니까 그 앞에 술해가 공망이네요. 쉽죠? 예. 자, 요거는 이제 목일간. 목일간은 이렇게 몇 번 해보세요. 몇 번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수일간을 볼까요, 이제? 수일간은 지지의 뒷글자가 공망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해보죠. 이것도 이렇게 해보면, 어, 임자일주도 있고 임, 인일주 있고 계해라든지 계미일주가 있네요. <clears throat> 수일간은 요 지지의 뒷글자 한 짝, 응? 한 쌍이 공망이다. 임자, 임자는 자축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 뒷글자 인묘가 공망이겠네요. 그죠? 자축, 인묘 이렇게 되니까 인묘. 그 임인은 인묘, 그 다음에 진사가 공망입니다. 계해는 술해, 그 다음에 자축이죠. 자축 공망. 계미는 오미, 뒷글자는 신유, 신유 공망입니다. 이해 가시죠? 이건 몇 번씩 해보시면은 뭐 금방 알게 돼요. 금방 알게 됩니다. 다음에 토. 토일간도 뭐 어렵지 않죠. 그냥 지지에 충하는 글자니까. 무토도 두 개, 기토도 두 개 해볼까요? 무오일주, 무자일주, 기미일주, 또 뭐 해볼까요? 기, 기묘일주 해봅시다. 기묘. 충하는 글자 한번 찾으면 돼요. 오와 충하는 글자, 좌우 충하죠. 그죠? 그러니까 자축 공망.
자와 충하는 글자는 똑같네요. 어? 좌우충하니까 오미. 이게 충하는 글자죠. 자, 기미일주는 미토는 축토와 충을 하죠. 축토. 요거는 자축. 묘목은 유금과 충을 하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신유가 공망이다. 공망 이런 식으로 어, 토일간은 지지에 충하는 글자 요 한 쌍, 한 쌍이 공망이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병, 그 화일주하고 금일주는 삼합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병인일주가 있어요. 그럼 인이 들어가는 삼합은 인오술이잖아요. 인이 들어가는 삼합은 인오술. 이 인오술 또 뭐, 에서도 이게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죠. 그죠? 인오술, 인오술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가는데, 요 삼합, 병인, 요 지지, 지지 삼합의 바로 앞 글자 술이죠. 그래서 술은 술해, 술해가 공망이로구나. 그러면 정묘를 볼까요? 한번 정묘. 정묘는 해묘미잖아요. 해묘미. 정묘는 또 지지 삼합, 지지 삼합의 앞 글자. 술해. 이것도 술해네요. 이것도 술해. 술해가 공망이다. 임자, 아, 병자일주로 해볼까요? 병자일주의 공망을 찾아봐라 하면, 자, 화일간은 지지 삼합의 앞글자라고 했으니까 지지의 삼합을 신자진 알면 요것의 앞글자 신유공망이네요. 그죠? 신유공망이다. 이렇게 하면은 뭐 쉽게 찾을 수 있죠. 손가락을 굳이 뭐 여러 번 돌리지 않아도 어, 제가 볼 때는 뭐 한 서너 번 정도씩 연습을 하면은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일간이잖아요. 요 일지 기준으로 공망을 뽑으면 어, 연지, 월지, 시지가 공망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일지를 기준으로 뽑으면. 그런데 일지를 기준으로 뽑으면 일지는 공망을 안 맞잖아. 그럼 일지가 공망인지 아닌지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일지는, 일지 공망은 연지를 기준으로 찾는다. 일지 공망은 연지를 기준으로 찾는다. 이 사주의 가장 뿌리가 되는 연지를 기준으로 일지 공망인지 아닌지 찾는 겁니다. 기, 만약에 아, 기사일주가 있어. 기사일주. 그리고 어, 병, 오, 연주가 있어요. <clears throat> 요 기사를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 공망을 찾고 이게 공망인지 아닌지 파악을 하고 얘가 공망이냐 아니냐를 찾는, 찾을 때는 얘를 기준으로 하면 돼요. 자, 병오라는 것은 인, 오, 술, 삼합, 삼합의 앞글자라고 했으니까 인묘 공망이네요. 그죠? 인묘 공망이다. 그러면 얘는 공망이 아니죠. 그죠? 만약에 이게 아, 기미, 기미일주다. 그러면 이것도 인오술 해서 이것도 공망이 안 걸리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어, 일지가 공망인지 아닌지는 어, 연지를 기준으로 뽑으면 됩니다. 만약에 일지가 딱 공망이다. 아, 그러면은 이게 뭐 내 욕심 같이 이 글자가 힘을 내지는 못하겠죠. 예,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는 뭐 나중에 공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자세하게 수업을 할 때 그때 말씀을 드리는데, 인터넷 이렇게 뒤져보면 연지가 공망일 때, 어, 월지 공망일 때, 일지 공망일 때, 시지 공망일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는 예, 일단 뭐 간략하게 나오니까 그런 걸 살펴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지지의 공망은 다 알아볼 수 있단 말입니다. 지지의 공망은 다 알아봐. 그럼 천간의 공망은 어떻게 알아보느냐? 어떤 분들은 만약에 자축 공망이다 하면 여기서 지장간이 있지 않습니까? 자는 임, 계, 그리고 어, 축은 계, 신, 기. 요게 이제 그 투간이 되면 다 공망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벌써 수, 금, 토 세 가지가 공망이 돼버려요. 그렇게 하면. 그러면 오행 다섯 개 중에 어, 세 가지가 공망이면 그게 뭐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어, 좀 말이 안 되는 소리 같고, 자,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가 이게 한 짝으로 다 공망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이걸 오행으로 나타내 보면 자축은 수, 인묘는 목, 진사는 토, 오미는 화가 되겠죠. 신유는 금. 이렇게 오행이 배정이 돼요. 자축은 수, 인묘는 목, 진사는 토, 오미, 화, 아, 신유, 금 이렇게 오행이 배정되고, 술해는 우리 그 천라지망 보면은 진사와 술해 뭐 나오잖아요. 술해는 이 자체로 하늘이 뻥 뚫렸잖아요. 술해는. 그렇기 때문에 오행이 배정이 안 됩니다. 내가 만약에 정사일주다 또는 뭐 을미일주다 라고 하면 정사일주는 자축공망이죠. 자축공망. 을미일주는 진사공망입니다. 그러면 정사일주 자축공망이면 이 자나 축이 지지에 있으면 이게 공망이고, 천간에는 자축, 오행이 수죠. 여기 어딘가에 수 천간이 있으면 이게 공망이라는 이야기예요. 이 천간으로 이제 공망이 오면 그 특히 일간이 공망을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간이 공망을 맞으면 어떤 뭐 정신적인 뭐 이런 걸로 오죠. 정신적인 문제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많고, 여기 이런 데는 전부 다 육친이라든지 십성을 따져서 어, 궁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을미일주도 마찬가지예요. 진사공망이면은 토가 공망이네요. 그러면 천간의 공망은 이 위에 토가 있는지 없는지 그걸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오늘 공망 찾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예, 어렵지 않아요. 이거는 그 몇 번 해보시면, 한번 서너 번, 뭐 너댓 번 해보시면 손가락을 돌리는 것보다 더 편안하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이렇게 해야 사주가 한눈에 또 이제 탁 보이는 경우가 많고 시간적으로도 많이 절약이 돼요. 아무튼 오늘 들어주시느라고 감사합니다.